너무 당연한 것처럼 그냥 버티는, 버티는 거야. 이걸 받아들이는 거야. 왜 난 나만 힘든 거야? 왜, 왜 난 이렇게 힘든 거야? 왜 난 잘 안 풀리는 거야? 이렇게 항변할 이유도 없는 거야. 이게 힘든 게 당연한 거야. 왜 여러분이 힘들면 안 된다라는 그런 기준을 정해놓고 있냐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힘들면 안 된다라는 그 전제가 깔려 있으니까 왜 나만 힘든 거야 라고 항변을 하는 거잖아요. 그 생각 자체를 버려야 돼. 힘든 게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고. 사업할 때요? 힘들었을 때요? 사업할 때 힘들었을 때 항상인데, 항상 항상 언제가 제일 힘들었냐? 굳이 질문의 맥락에 맞게 고르라면은 뭐 고를 수 있죠. 고를 수 있는데, 어, 사실 사업자분들 다 느끼시겠지만 다 힘들거든요. 힘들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이 말 들으면 좀 위안이 되실지 모르겠어요. 이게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라는 거를 아시는 것도 위안이 될 수 있으니까. 대부분 일 인 사업자들이 많다 보니까 자기만 힘들다라고 생각하거나 자기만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 왜냐면 이제 자극된 콘텐츠들이 다 되게 잘 나가고, 뭐 몇 시간 일해서 얼마 벌고, 뭐 몇 달 일해서 월 얼마를 벌고, 뭐 파이프라인을 뭘 만들고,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어씨 나만 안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안 되는 걸 막 어디 가서 얘기하기 뭐하니 더 움츠러들고 더 힘들고, 그러면서 뭐 쉽게 말하면 이 세계를 떠나시는 분들도 많고, 혹은 그렇게 위축된 상태에서 근근히 유지하는 분들도 그래서 생기는 건데, 또 아마 다른 사업하는 분들도 다 마찬가지일 건데, 그 힘든 순간 어느 특정한 순간이 아니라 그냥 항상 <laughs> 항상인 것 같아. 아, 항상인 것 같고, 많이 물어보신 질문이에요. 너는 힘든 적 없었니? 전효백 너는 멘탈도 되게 세 보이고, 아우 뭐 다, 다 뚫고 나갈 것 같은데, 또 사업도 되게 많고 하니까 뭐 하나가 안 되더라도 다른 게 많으니까 아주 든든한 거 아니야? 파이프라인 많으니까 든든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고, 일단 멘탈이 세니까 되게 힘도 안, 안 들고 고통도 안 느끼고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은데, 사업을 한다는 것은 다 힘들다라는 거를 우리가 먼저 받아들일 필요가 있, 있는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그 힘든 상황 속에서 힘들기만 하면 이제 못 버티는 거죠. 저도 힘들기만 했으면 모르죠, 이걸 계속 했을지는. 근데 힘든 가운데 보람이 있잖아요. 힘든 가운데 보람이 있고 뿌듯함이 있고, 그 보람을 뭘로 표현해볼까? 어떤 성취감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사업을 시작할 때 뭔가 성취하고 싶은 게 있었을 거예요. 사업을 그냥 하지 않았을 거란 말이죠. 만약 사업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했다, 목표도 없고 내가 가지고 싶은 게 뭔지도 모르고, 예를 들면 일하기 싫어서 <laughs> 일하기 싫어서 근데 사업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회사 다니기 싫어서 사업을 하는 거지. 난 이걸 가지고 싶다, 이걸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업을 했는데 힘든 과정을 거쳤지만 결국에 그거를 딱 한번 쥐어보잖아요. 그러면 이 성취감이, 아, 이거 말로 못하거든요. 이 짜릿함을 말로 못해요. 저보고 어떻게 이렇게 취미도 없이 맨날 이렇게 일만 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을 할 때, 그러니까 이거 표현하기 힘든 거야. 그래서 여기서 지금 처음 표현하는 건데, 이 짜릿함과 이 성취감을 이기는 그 어떤 취미도 없기 때문에 어떤 취미를 되게 재밌게 가지고 있는 것보다 사업을 통해서 내가 가지려고 했던 어떤 목표, 어떤 수익일 수도 있고 명예일 수도 있고 이름일 수도 있고 유명세일 수도 있고 파이프라인일 수도 있고 그냥 사업체 그 자체일 수도 있는데, 그게 주는 희열이 너무 크니까 다른 취미가 어떤 것도 따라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취미가 없는 <laughs> 거고, 그래서 취미는 일이고 특기도 일이고 계속 사업하는 게 저의 어떤 그냥 본질인 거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힘든 거, 계속 힘든 것만 있었으면 저도 못 버텼겠지만 이제 중간에 이러한 성취감이나 성취감이 주는 만족감, 어떤 자족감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렇게 자족감이 생기면 자존감으로 이어지거든요. 자존감으로 이어질 때 이게 에너지가 되게 충전이 되고, 충전이 되니까 또 앞으로 힘들 일이 오더라도 버틸 수 있는 방패가 되는 거죠. 게임할 때 뭐 이게 에네르기바 있잖아요. 에네르기바가 충전이 되는 거죠. 그런 이제 자존감이 올라와 있을 때 에네르기바가 충전이 돼서 무기력하고 힘들고 어렵고 이게 맞나? 그러니까 내 인생 망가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들고, 남들은 잘 나가는 것 같은데 나만 계속 안 되는 것 같은 이게 상대적인 박탈감 때문에 또 우울해지고, 그게 또 위축되고, 위축되는 만큼 또 찌그러지고, 찌그러지니까 또 일이 안 되죠. 이런 반복되는 순간들이 또 이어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멈추지 않고 계속 가다 보면 그래도 하나 또 터져요. <laughs> 이게 신기한데, 아니 신기할 것도 없지, 당연한 거죠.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안 터지면 그게 너무 억울하지 않아요? 그거 잘못된 거 아니야? 물론 안 터지는 게 잘못된 거지. 물론 이게 터지는 방향대로 터지게끔 행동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올바른 방향에서 되게끔 하는 그 방법론을 쓰긴 써야 돼. 그거 중요하긴 하죠. 근데 그렇게 계속 하다 보면 시간차는 있을지언정 결국에는 터지게 돼 있거든. 그리고 터지는 그 양의 어떤 붐 하는 파워, 폭발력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분명히 터지게 돼 있어요. 그렇게 힘들었던 시간을 보상받을 수가 있고, 에너지바가 또 꽉 채워져가지고 육 개월은 든든해 이러면서 또 이제 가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 이겨내는 건데, 여기서 그러면 진짜 이제 똘똘하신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하죠. 아, 알겠어요. 그렇게 이겨왔군요. 나만 힘든 게 아니라 우리 다 힘들었고 잘 되는 사람들도 결국 힘든 과정을 그렇게 루틴처럼 이겨왔군요. 그러면 그렇게 루틴처럼 힘든 과정을 이겨낼 수 있는 배경은 무엇인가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면 진짜 똘똘한 거예요. 피디님 이 질문 준비 안 하셨죠? 이 진짜 제가 똘똘한 <laughs> 질문한 거죠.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자기가 현재 머물러 있는 그곳, 그 일이 과연 내가 진짜 원하는 목표로 이루게 하는 길인가 일인가에 대한 고민을 명확하게 보는 거예요. 명확하게 해보고 그게 아니라고 판단되면 다른 길을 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가고자 하는 목표, 성취하고자 하는 그런 무언가가 있을 건데, 그 무언가를 성취하는 게 여러분들의 목표인데 그 목표에 이르는 길, 즉 목적이 이게 맞냐라는 거죠. 저로 다시 대입해서 편하게 쉽게 설명드려 볼게요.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게 있고 가지고 싶은 게 있어요. 그리고 되고 싶은 게 있어요. 이 세 가지를 중점으로 생각을 하는데, 하고 싶은 거, 가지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거, 이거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으면 진짜 인생 내 마음대로 사는 거죠. 이해되시죠? 정말 멋진 인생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부터 생각을 했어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쭉 나열을 했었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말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도 나열을 했어요. 근데 냉정하게 분석을 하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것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것 혹은 해야 되는 것이 그 길이 힘들지언정 성취하고자 하는 목표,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것을 이루는 데 있어서 훨씬 더 효율적이고 빠를 거다라는 결론을 내렸던 거예요. 그 결론을 내리고 보니까 지금 이 길대로 이러한 고통을 견디고 이러한 시간을 견뎌내서 이러한 성취를 얻어내고, 그렇게 해서 이게 한 세트, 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이 단계에서 또 매진하고 또 고통을 견디고 또 좌절하고, 그러나 계속해서 또 성취를 해. 그럼 이제 이 단계 성취했죠? 그럼 어디로 넘어가? 아, 당연히 삼 단계로 넘어가죠. 그럼 삼 단계에서 또 이 과정을 계속 거쳐요. 너무 당연한 것처럼 그냥 버티는, 버티는 거야. 이걸 받아들이는 거야. 왜 난 나만 힘든 거야? 왜, 왜 난 이렇게 힘든 거야? 왜 난 잘 안 풀리는 거야? 이렇게 항변할 이유도 없는 거야. 이게 힘든 게 당연한 거야. 왜 여러분이 힘들면 안 된다라는 그런 기준을 정해놓고 있냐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힘들면 안 된다라는 그 전제가 깔려 있으니까 왜 나만 힘든 거야 라고 항변을 하는 거잖아요. 그 생각 자체를 버려야 돼. 힘든 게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고, 당연한 것도 뭘로 설명할까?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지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 당연한 걸 계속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지나다 보면 목표, 내가 가지고자 하는 거, 내가 하고자 하는 거, 내가 되고자 하는 거에 점점 다다르겠다는 그 확신이 있었어요. 그 확신이 있었고 그 확신을 이렇게 믿음으로 이렇게 딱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 믿음은 저 멀린가 있는 거죠. 그 요즘에 이제 유튜버들 많이 얘기하잖아요. 시각화니 뭐니 이런 얘기 나오는 거랑 비슷한 개념이에요. 시각화가 단순히 그냥 돈 벌고 싶 이게 아니라, 제가 얘기하는 시각화는 좀 결이 다른데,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거, 되고 싶은 거, 가지고 싶은 걸 이렇게 상정을 해놓은 거죠. 상정을 해놓고 이거를 가지기 위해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게 되기 위해서는 나는 이 길에 계속 있어야 된다라는 명확한 프로세스를 설립을 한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벗어나는 순간 내 꿈에서 벗어나는 거랑 이꼬르죠. 이해되시죠? 난 여기서 벗어나는 순간 내 꿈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물론 내 꿈을 또 조정하고 낮춰가지고 다시 레벨 다운 시켜가지고 뭔가 만들어내면 가능은 하겠지. 그럼 다른 길로 가기야 가겠지. 근데 저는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제가 처음에 잡았던 그 목표, 명확하게 이걸 내가 달성하겠다라고 만들었던 그것을 꼭 달성하고 싶었어요. 제 능력으로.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아무리 힘들어도 내가 저걸 가기 위해서는 이 길이 확실하다라고 믿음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 길만 버티면 저 모습을 가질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그래서 믿음이라고 표현할게요. 그게 있으니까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다른 길로 눈 돌리고 혹은 포기할까 생각하고 혹은 내 목표를 레벨 다운 시킬까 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계속 꾸역꾸역 버텼던 거죠. 그래서 제 지론 중에 하나가 뚜벅인데, 그냥 뚜벅뚜벅, 때론 성큼성큼 내가 성취할 목표가 저곳에 있다라는 걸 알고 계속 뚜벅뚜벅 걸어가는 중이라는 표현을 자주 쓰는데, 정말 딱 그냥 그 표현 그대로예요. 여러분들이 힘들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힘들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버틸 수 있는 힘이 내재돼 있어요. 여러분한테 분명히 내재돼 있어요. 그걸 끄집어내지 못했을 뿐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전제를 바꾸고 나서는 힘든 걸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목표가 있을 때 그 목표를 낼름 먹을 수 있는 건 없어요. 목표가 천 원 정도 줘가지고 주시후레쉬 껌 하나 사 먹는 거면은 이런 건 누구나 낼름 할 수 있지. 근데 여러분 목표가 그렇게 껌딱지 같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목표가 클 거란 말이죠. 원대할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당연히 껌 하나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은 그냥 기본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그 기본에는 힘듦, 좌절, 뚜벅뚜벅, 때로는 성취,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된다. 루틴처럼 너무나 당연하게 반복된다 라는 걸 받아들여야 되는 거고. 자, 여보세요? 아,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네, 지금 이제 운전 중이라서 괜찮아요. 지금 창고 촬영이 있어가지고. 알겠습니다, 대표님. 제가 지금 현장에 도착을 해가지고 이거 오후에 제가 한번 더 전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대표님하고 통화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가다마리 한번 할게요. 오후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촬영 좀 하셨어요? 아, 이제 이제 본 촬영을 하는 거잖아요. <laughs> 이제 이제 진짜지. 네, 안녕하십니까.
물류 현장이고요. 인천 남동구에 위치하고 있는데 천주원 대표님 계속 오고 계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비도 많이 오는데 네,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네. 저희는 이제 따로 보관하는
위에 먼지 목공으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네, 언제든 오시면은 제가 있으니까.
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치고 지금 저희가 이제 출발하니까 출, 출발, 출발하고 나서 그거 처리하시고. 네, 알겠습니다. 네. 어느 순간에 다시 피면 처음 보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만큼 책이 깊이가 있고 어렵기도 하고. 외부 일정 있는 거 마치고 지금 이제 복귀하는 길인데 제 차가 많이 밀리네요. 물류창고 같은 경우에 갈 일 있으면은 안 밀리는 시간에 가서 <laughs> 안 밀리는 시간에 오려고 하는데 피디님하고 촬영이 있었잖아요. 로케의 스케줄을 또 고려해야 되다 보니까 제가 또 이제 희생돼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밀리는 거야. <laughs> 차가 아 많아요.
아, 이렇게 운전하고 뭐 차 밀리고 이럴 때요? 저는 거의 생각 많이 해요. 저 피디님 저랑 같이 다녀봐서 아시겠지만 저는 음악도 안 듣고 뭐 라디오 같은 건 당연히 안 듣고 <laughs> 우리 뇌파에 굉장히 안 좋거든요. 잡다한 소리가 여기저기서 계속 들리면 굉장히 안 좋아요. 이렇게 사업자들은 계속 뭔가 판단을 하고 생각하고 아이디어를 창출해내야 되는데 어디서 라디오 뭐 잡소리가 계속 나와, 음악 소리가 계속 나와, 이게 뇌 건강과 뇌파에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를 원천 차단하고, 원천 차단하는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티비 자체를 안 보는 거죠. 그러니까 집에 티비가 없는 거예요. <laughs> 집에 티비가 없어. 한 십오 년 됐어요. 집에 티비 없고 라디오 당연히 안 듣고, 간혹 스트레스 받을 때 음악을 들을 때 있어요. 힙합, 한국 힙합 좋아하니까. 그런 음악 같은 경우는 한 번씩 크게 듣고 못하지만 따라 부르고 스트레스 해소를 하긴 하는데, 아까 질문처럼 차 이렇게 막히거나 운전할 때 무슨 생각하냐 뭐 하냐 하는 질문에 대한 답은 이 고요한 시간이 저한테는 너무 소중하거든요. <laughs> 어마어마하게 힐링이 되는 시간이에요. 이게 고요하게 혼자 누가 방해 안 하잖아요. 누가 뭐 아까처럼 전화 와가지고 이렇게 중요한 타이밍에 끊길 수도 있는데, 큰 틀에서 보면 말 걸지 않고 누가 저한테 이게 이거 판단해달라고 다가오지 않고 이슈거리 들고 다가오지 않는, 이렇게 혼자 조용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시간이기도 하죠. 그래서 생각을 많이 하고, 생각이라는 것은 어떤 아이디어적인 생각보다 제 이동할 때 하는 생각은 지금 눈앞에 있는 이 사안을 어떻게 처리해야 가장 효율적으로 처리하게 될 건가, 그리고 이렇게 처리하려고 나는 행동을 할 건데 이게 A안 B안으로 나눠졌을 때 어떻게 펼쳐질 건지, 이렇게 현실적인 생각을 하는데 시간을 많이 쓰고, 아이디어에 대한 생각은 보편적으로 샤워할 때나 화장실에 있을 때나 이렇게 문득문득 들기 때문에 그걸 뭐 아이디어를 계속 생각하려고 노력 자체를 하질 않아요. 문득 들 때 그걸 딱 받아들여 가지고 그걸 메모한다든지 음성으로 기록을 한다든지, 혹은 그걸 바로 이제 저희 회사 이사한테 전화해가지고 얘기한다든지, 어, 아이디어 관리는 그렇게 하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혼자 고요하게 있을 수 있을 때는 눈앞에 닥쳐져 있는 제가 지금 당장 해결해야 되는 어떤 그 사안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할 건지, 그리고 해결하는 그 모습이 어떻게 펼쳐질 건지, 펼쳐진다면 A안 B안 두 개 정도로 남겨놓고 이, 이쪽으로 갔을 때의 형태와 뒤쪽으로 갔을 때의 형태를 나눠서 이제 구분 생각하는 그런 형태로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좀 전달 드리면 좋을 만한 내용은, 아이디어를 자꾸 떠올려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강박증을 가지면 뇌가 이렇게 쪼그라들거든요. 강박이 딱 들어온 순간 뇌가 쪼그라드는데, 뇌가 쪼그라들면 제 기능을 못해요. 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뇌가 이완돼 있어야 돼요. 이완돼 있을 때 아이디어가 떠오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를테면 제가 화장실에 있을 때 아이디어가 떠오른다고 말씀드렸고, 샤워할 때 아이디어 많이 떠오른다고 말씀드렸는데, 샤워하면서 굉장히 이완돼 있는 거죠. 그래서 뭐 미온수로 샤워하든 찬물로 샤워하든 혹은 온수로 따뜻하게 샤워를 하든 뭐 제 몸의 컨디션에 따라서 온도를 맞추는데, 그런 거 샤워 쭉 하면서 이렇게 물줄기 새면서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완이 되는, 되거든요. 그럼 이완이 딱 되면 이제 판단 내리고 생각하고 이렇게 외부 일정 다니고 혹은 미팅하고 열여섯 시간을 그렇게 일하다가 이게 딱 이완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빵 나오는 거지. 아이디어들이 막 뚝뚝 나와, 아이디어들이. 문제는 그 아이디어를 다 실행하면 진짜 천재 맞는데 다 실행 못하는 거죠. 저도 게을러서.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을 깊게 할 때는 지금 당장 처리해야 될 일에 대한 생각, 구체적인 생각하시는 걸 권장드리고, 아이디어는 이완이 돼야 나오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하루 중에 어떤 포인트들만큼은 이완을 시키는 그런 시간을 꼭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 취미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취미 없다고. <laughs> 일하는 게 취미고, 정확하게는 일하는 게 취미인 것보다 일하는 건 특기에 가까울 거고, 일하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게 취미인 거죠. 아까 우리 가는 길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막 좌절하는 단계도 있고 정말 이게 맞나라는 그런 고민하는 단계도 있어요. 저도 인간이니까 항상 성공하는 게 아니고 어, 어떻게 보면 실패할 때가 더 많을 수도 있죠. 실패할 때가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그렇게 계속 좌절과 힘듦의 시간이 성취의 순간보다 더 많아요. 더 많은데 성취가 주는 그 에너지가 너무 크니까 그 이, 이 배터리 칸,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칸이 훨씬 더 크니까 그걸 버틸 수가 있는 거지. 실제는 진짜 아, 좌절의 시간이 더 많지 않을까? 근데 그 좌절의 시간을 싹 녹여주는 그 성취의 그 순간이 주는 그, 야, 이거는 거의 뭐 쾌락이라고 표현해도 돼요. 거의 쾌락이야. 그거 느끼는 게 취미인 거죠. 그거를 <laughs> 느끼는 게 취미인 거고, 그거를 느끼기 위해서 일을 계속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일하는 게 특기인 거고, 그렇게 돼 있어요. 아, 골프는 저희 회사 팀장급 이상 되고 어느 특정 조건이 달성이 되면 회사에서 골프를 지원을 해줘서 뭐 골프채, 뭐 골프 가방, 뭐 골프 레슨 프로, 레슨비, 연습비, 필드비 <laughs> 이런, 이런 게 이제 회사에서 다 지원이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거 이제 지원받는 조건이 되는 이제 팀장급 이상 사람들이 골프 치러 갈 때 결제해주면서 같이 뭐 치는 거죠. 그 핑계로. 그래서 치는데 뭐 되게 잘 치는 건 아니고 그냥 연습 안 한 것 치곤 잘 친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 그걸 연습, 연습까지 해가면서 하기에는 그 시간이 너무 아깝고 현장 가서 필드에서만 직접 치는 정도고, 그 진짜 누가 보면 잘 치는 걸로 오해할 수 있는데 제가 인스타에 올리는 건 제가 잘 친 거 같은 것만 이제 올리기 때문에 <laughs> 그 다 뻥이고요. 원래는 못 칩니다. 연습을 안 하니까 못 치고, 다만 뭐 연습 안 하는 것 치고는 잘한다라는 소리를 듣는 것 같아요. 아, 격투기 좋아하죠. 평소에는 막 어떤 이렇게 동적인 거를 크게 선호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서 책을 보거나 어떤 사상에 대해서 논하거나 이, 이런 개념이 약간 정적이잖아요. 제가 하루에 뭐 열여섯 시간씩 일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정적이죠. 물론 라이브를 하고 강의를 하고 뭔가 소통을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동적이면서도 그 자체도 앉아서 하기 때문에 어, 몇 미리 들어가면 정적인 영역인 것 같은데, 옛날에 운동할 때는 동적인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피디님 질문 주신 것처럼 격투기 되게 좋아했었고, 격투기는 꽤 많이 섭렵을 했었죠. 일단 기본적으로 복싱, 킥복싱, 우슈, 그리고 특공무술, 뭐 합기도, 태권도 이런 건 아기 때 다 했었고, 그리고 검도, 검도도 대한검도하고 해동검도라 그래서 이제 죽도로 하느냐 혹은 검 아니면 목검으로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검도가 두 가지로 크게 나뉘는데, 대한검도도 했었고 해동검도도 했었고, 그렇게 격투기에 대한 걸 되게 선망했다 그럴까? 그래가지고 뭐 마샬아츠의 개념이나, 그래서 여러분 믿기 힘드시겠지만 저 옛날 영상 보면 뭐 덤블링 하는 거나 이런 거 많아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게 등치가 좋았으니까 등치 좋은 애가 막 덤블링하고 막 옆으로 넘고 막 백핸드하고 이러니까 홍금보라고, 별명이 홍금보였었는데, 아무튼 그만큼 무술에 대한 어떤 동경이나 격투기에 대한 동경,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이렇게 강해지는 거에 대한 그런 동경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요즘에는 제가 반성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쁘다는 핑계죠. 그러니까 내가 일을 많이 하고 있다, 이 핑계를 가지고 있으니까 운동 정도는 좀 쉬어도 돼, 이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요. 제 무의식을 들여다보니까. 그래서 이 무의식을 깨려고 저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아무튼 고백을 하자면 어, 게, 게을러서 지금은 운동을 두 개는 끊어놨어요.
신호 위반 과속 단속.
하나는 헬스 끊어놓고 피티 끊어놓고, 하나는 제 방송실 옆에 복싱장이거든요. 뭐 둘 다 끊어놓고 둘 다 안 가고 있어. <laughs> 돈, 돈 나가고 있어. 아, 우리 복싱 관장님도 이 영상 보실 텐데 너무 조, 좋거든요. 너무 좋고 운동도 저하고 너무 잘 맞고, 제 방송실 바로 옆이니까 가깝고 너무 좋고, 가면은 같이 운동하고 너무 좋은데 아, 안 가게 돼. 그 복싱장 안에 발을 딱 딛는 거랑 제 방송실에 발을 딛는 거랑 진짜 요만큼 차이거든요. <laughs> 요만큼 차이인데, 아이씨, 막상 땀 흘리고 나오면 너무 개운하고 좋은데 참 사람이 한번 게을러지니까 답이 없네요 진짜. 이거 찾아야 돼요 저도. 아까 제가 고백한 것처럼 나는 지금 굉장히 많은 일을 많이 하고 있어. 나는 지금 굉장히 많은 일, 가는 많은 부가가치들을 만들고 있고, 미래 비전과 미래 파이프라인을 굉장히 많이 구축하고 있어. 그렇게 바쁜 사람이야. 그러니까 뭐 운동 이거 이 정도는 뭐 안 해도 되지 않아? 이런 어떤 그런 합리화가 있어요, 사실. 있어서 그 이제 깨부셔야 돼요. 깨부셔서 운동을 이제 가려고 합니다. 네, 지금 거의 이제 퇴근 시간 다 됐는데, 이렇게 외부 일정을 한번 나오게 되면 내부에서 봐야 되는 일이 그만큼 delay가 되는 거잖아요. 그거를 이대로 놔두고 제가 퇴근을 해버리면 이 일은 어차피 내일 또 해야 되거든요. <laughs> 그럼 내일 또 만약에 제가 또 정시에 퇴근하면 또 delay 되기 때문에 퇴근 시간이란 개념 자체가 저는 좀 다른 거죠. 그래서 오늘 해야 될 일이 오늘 정리가 다 돼야 퇴근을 하는 거고, 일반적으로는 퇴근 시간이 되면 퇴근을 하겠지만 저는 제가 오늘 해야 될 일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요. 그걸 아침부터 미리 픽스를 해두고 이걸 다 끝내야 이제 퇴근을 하는 거예요. 음, 사실 제가 처리해야 될 일이 적은 것도 아니고, 게다가 지금같이 몇 시간씩이나 한 여섯 시간 우리가 외부 일정 받는데, 이렇게 되면 평소에 퇴근 시간이 빨라야 아홉 시고 늦으면 열한 시고 방송 있는 날 열 시, 오늘도 방송이 있으니까 열 시까지는 또 방송실로 가야 되거든요. 그럼 봐봐요. 열 시까지 방송실로 가려면은 적어도 아홉 시 반에는 사무실에 나와서 방송 세팅도 해야 되고 준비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지금 가서 아홉 시 반까지 일할 수 있는 시간이 두 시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러면 또 이제 일이 밀려나는 거죠. 이거 안 밀리게 하려고 옛날에는 막 새벽 네 시까지 일하고 했었는데, 이제 건강상의 문제로 요즘에는 새벽 네 시까지는 안 하고 두 시에는 자려고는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또 좀 조금씩 일이 밀려요. 질문에서 제가 다시 또 돌아와서 답을 말씀드리면 지금 퇴근 못한다입니다. <laughs> 지금, 지금 퇴근 꿈도 못 꾼다. 아, 갑자기 암울하네. 아니, 제가 좋아서 하는 일이에요. 자발적으로 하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아무도 시킨 사람 없어요. 힘들다 피곤하다 이렇게 넋두리도 못해. 왜냐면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계속 이게 뇌로 속여야 돼. 아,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다. <laughs> 내가 좋아서 하는 이렇게 자기한테 최면과 암시를 계속 넣어야 돼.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원하는 삶을 다 살 수 있다. 세상은 내가 믿는 대로 펼쳐진다. 내가 믿는 대로 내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세상을 창조할 수 있다. 그렇게 나는 현실을 창조할 수 있다. 그리고 현실을 창조해 나간다. 이러면서 계속 이제 상상하고 시각하고 확언하고 되뇌이는 거죠. <laughs> 근데 저는 마인드가 전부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의식이라는 단어가 일반 사람들 사이에서 편하게 쓰이는 단어 아니니까 그냥 마인드라고 제가 통칭을 해서 쓴다면, 이를테면 누가 일을 좀 잘해, 누가 좀 일을 되게 센스 있게 해. 그러면 사람들은 거기서 저 사람이 센스가 있어, 이 일에 책임감이 있어, 이 일을 혹, 혹은 잘 알아, 이 일에 대한 공부가 돼 있어, 자세가 돼 있어, 이렇게 표현하는데, 저는 그런 모든 것들이 마인드가 돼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센스도 있는 거고, 그 일을 좀 더 애사리 있게 쳐다보는 거고, 좀 더 책임감 있게 마무리 짓는 거고, 더 욕심이 있어서 공부하는 거고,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들은 마인드라는 그 위에 붙어있는 이 중심된 거에서 파생돼서 센스가 있느니, 쟨 열심히 하느니, 쟨 기본 자세가 돼 있느니, 인사성이 좋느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이 모든 게 마인드가 돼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돼 있어야만 이게 펼쳐지는 거거든요. 이게 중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마인드를 제일 중시 여기는 거고, 아무리 사람이 똑똑해, 아무리 잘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어, 근데 마인드가 썩잖아요. 그럼 다 경험해 보셨을 텐데 잘할 수가 없어요. 또 원체 그 뛰어난 능력 때문에 순간은 잘할 수 있어도 절대 이게 지속될 수가 없고 확장될 수가 없어요. 인생은 마인드 게임이에요. 마인드 게임. 어떤 마인드가 얼만큼 어떻게 형성되어 있느냐가 거의 전부예요. 저는 실제적으로 제가 되게 뛰어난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뛰어난 집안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제가 뭘 하고 싶을 때 부모님이 막 밀어줄 수 있는 그런 환경도 아니었고, 요즘 흔히 말하는 흙수저 중에 흙수저였고 뼈수저 중에 뼈수저였기 때문에 그런 거랑 전혀 멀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뭐가 하나 달랐냐 한다면 마인드밖에 없는 거예요. 다만 그런 마인드를 어디서 배울 거냐, 어떻게 배울 거냐, 이게 관건인 거죠. 근데 마인드라는 게 뭐 유튜브를 본다고 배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블로그를 본다고 배울 수 있는 것도 아니죠. 근데 그렇다고 또 돈 주고 강의 들어라? 이것도 애매한 거예요. 이게 마인드가 안 돼 있는 사람들한테는 마인드도 돈 내고 배워야 돼? 뭐 이렇게 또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거 자체가 마인드가 안 돼 있는 거죠. 마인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누군가는 마인드를 배우기 위해서 막 엄청나게 돈을 들이고 시간을 들이고 마음을 비워서 흡수를 하죠. 그리고 자기 마인드를 바꿔서 마인드가 바뀌면서 뇌가 바뀌고 마음이 바뀌기 때문에 모든 게 다 변화가 되는데, 마인드도 돈 주고 배워야 돼? 사기꾼 이러는 거죠. 그 자체가 마인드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처음부터 걸러야 되는 거죠. 간단하게 이제 보면은 부정적인 사람들 이런 거 기본이죠. 부정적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걸러야 돼요. 여러분들 에너지 다 뺏어 먹는 거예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도 부정적일 수가 있겠지. 어, 여러분들이 부정적인 줄도 모르는 상태로 부정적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이제 잘 점검해 봐야 되고, 이런 얘기를 들을 때 어, 고개를 끄덕끄덕 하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손가락질 한다든가 <laughs> 이 이상한 오해를 하면서 본다든가 하는 것 자체가 다 마인드가 썩은 거야, 썩은 거. 마인드를 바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마인드가 전부기 때문에 그 전부 바꿀 수 있는 그것이 마인드이기 때문에 마인드를 제일 중시 여기는 게 맞습니다. 피디님, 저 뒤에 저거 찍을 수 있어요? 저 호텔 줌 땡겨서 찍을 수 있어요? 우측에? 우측으로? 그 하얏트 호텔인데 여기 이제 삼성역에 있는 거죠. 저거를 가지겠다는 목표가 있거든요. <laughs> 저거를 가지겠다. 제 인스타에도 저거 딱 찍어가지고 스토리에 두 번 올렸어요. 내가 저거 가지겠다고. 제 큰 목표들이 몇 개가 있는데, 부동산과 자산과 관련돼 있는 목표에서 저 호텔을 소유하겠다라는 목표가 있습니다. 또 다른 목표 많죠. 목표 자체가 어떤 하, 하나가 목표가 아니라 이게 분야별로 있어요. 저는 아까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뭐 부동산과 관련돼 있는 목표가 있고, 그냥 자산과 관련돼 있는 목표가 있고, 저희 회사 매출과 관련돼 있는 목표가 있고, 제가 되게 꿈꾸고 있는 그 교육 플랫폼, 비즈니스 매니지먼트 형태의 사업에서 가지고 있는 목표가 있고, 그렇게 다 구분돼 있는데, 지금 말씀드린 목표는 이제 그 부동산 중에 여러 목표가 있고 그 중에서 하나 포인트 잡으라면 저 호텔을 하나 가지는 게 목표였고, 뭐 자산은 또 얼마가 됐으면 좋겠고, 매출은 또 제가 삼 년 만에 얼마를 만들겠다라는 목표가 있고, 그 중에서 또 어떤 사업군은 얼마, 이런 목표를 또 다 가지고 있어요. 비즈니스 매니지먼트는 이제 몇 명부터 시작해서 몇십 명, 몇백 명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고, 제가 사업하는 이게 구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범위들이 넓다고 해야 되나요? 카테고리가 많다 보니까 그냥 목표를 하나 이렇게 둥그려서 부자 될래요, 이제 이런 목표 가지고는 제가 뭘 진짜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그런 단계는 이미 지났거든요. 너무 많은 카테고리에 발이 담겨져 있어서. 그래서 이제 세분화해서 각 구간별로 목표들을 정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최종 목표 일 차적으로는 지금 말씀드렸던 그 구간에 있는 목표를 다 달성하는 게 <laughs> 일 차 최종 목표죠. 왜냐하면 그 구간에 있는 목표들을 달성하다 보면 또 다른 목표들이 생길 거니까 계속 이제 목표가 우상향이 되겠죠. 계속 우상향이 되고 계속 성장시켜 나가겠죠. 그러다 보면 이제 목표의 어떤 지금 가지고 있는 목표의 사이즈와 그 목표가 달성될 때쯤에 혹은 달성되고 나서 이제 새로 상정되는 목표의 사이즈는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계속 커지겠죠. 네, 지금은 이제 그 정도입니다. 최종적으로 난 딱 뭐가 될 거야, 뭘 가질 거야, 이걸 지금은 최종할 수가 없어요. 일단 지금은 제가 구간별로 카테고리별로 정해놓은 목표를 하나하나 다 달성시키고, 먼저 달성된 것들은 목표를 높여가고, 더 늦게 달성되는 것들은 이제 거-, 그쪽으로 에너지를 좀 더 쏟아가지고 달성될 수 있게끔 또 관심을 기울이고 사랑과 애정을 주고 이제 그러고 있는 단계다. 체력 관리라고 해서 제가 무슨 몸보신을 하거나 <laughs> 그런 게 없어서 그냥 뭐든 자기가 하는 일을 좋아하면 에너지가 나와요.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에 그 굳이 체력 관리가 아직까지는 필요한 건 알겠는데 어, 행동하지 못하고 있어요. 이젠 저도 나이가 드니까 진짜 제가 꿈을 다 이룰 수 있게끔 관리해야겠죠. 근데 지금까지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만으로도 어떤 에너지가 나와서 지금까지는 필요 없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회사 다 도착했어요. 네, 여기 회사, 회사. 이 회사 들어가겠습니다.